창세기 일 장 일 절 읽겠습니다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. 요즘 뭐 공부 꽤나 했다는 사람이 성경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성경은 도덕적인 책이다. 그래서 이 성경 읽고 도덕적인 어떤 교훈이나 하나 얻어볼까 해서 성경 떡 첫 장부터 읽어가려고 이제 떡 펴, 펴는데 펴면은 김이 푹 새불어요. 왜? 진화론을 잔뜩 머릿속에 집어넣어놨는데 그게 정반대 소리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. 그래 김이 푹 새가지고 성경 읽을 맛이 없어. 성경 읽으면 떨떠름해. 그래 탁 덮어가지고 책꽂이에서 꼽아놓고 아 그만 사요나라 해버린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성경하고 아무 관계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인간이에요. 그렇지만은 사실 알고 보면은 이 첫 장 첫 절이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. 제가 어떤 책을 읽다 보니까 일본 교토에 가면은 동지사 대학이 있는데 그 대학 설립자가 예수 믿은 사람이에요. 어떻게 믿었냐 하면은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읽자마자 믿게 됐대요. 학문이 많은 분인데 이 세상 온갖 책을 다 읽어보아도 이 천지의 이치라든지 원리를 알 길이 없다 이거 말입니다. 그래 무척 무척 뭘 찾던 사람인데 처음으로 성경 한 권을 찾아서 떡 읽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바로 이거구나. 그러면 그렇지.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있는 것이. 그때부터 믿기 시작했어요. 참 귀한 사실입니다. 하나 물어봅시다. 대답하세요. 사람이 병들면 어디 가요? 예? 병원에 가죠. 자동차 고장 나면. 예? 정비공장 아니면 자동차 공장 가죠. 자동차가 고장이 났는데 정비공장을 찾다 찾다 못 찾으면은 세상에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
병이 들었는데 병원을 찾아도 병원이 없어. 그러면 그만 꼴락꼴락하다 죽어버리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이 어느 날 병원을 딱 발견하면 그 얼마나 반갑겠어요. 사람은 병들어 있습니다. 무슨 병이냐 하면은 육신의 병도 병이지만은 영혼의 병이 있어요. 이 심령의 병이 있어요. 허무한 인생, 곤고한 인생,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. 그러면서 인생을 허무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에게 그게 왜 그러냐? 마음의 병, 영혼의 병이다. 그러한 병든 사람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? 이 인생에 영혼이 병든 사람은 어디로 가야 하느냐 이 말입니다. 자동차는 고장난, 고장나면은 갈 곳이 있는데, 육신이 병들면은 갈 곳이 있는데, 영혼이 병드는 인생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이 말입니다. 어디로 가야 돼요? 창조주에게로 가야 돼요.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병든 영혼을 고쳐줄 수 있는 거예요. 사람이 육신이 병들어 죽, 죽을 지경에 들으면은 의사가 위선은 고치지만은 죽을 자는 못 고칩니다. 자동차도 너무 많이 고장났으면은 공장에 가봐야 소용없습니다. 그러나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영혼의 질병을 완전히 고쳐줄 수 있습니다. 고쳐주십니다. 저는 고침을 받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혼의 병이 들어 어디를 가야 할지 갈 곳을 찾지 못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이 성경 읽으면은 어커니 나 인생을 만들어준 분이 있으니까 이분이야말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구나. 얼마나 반가운 소식입니까? 그렇잖아요?